실제 전시 상황에서는 적을 향해 다양한 무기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이에 육군 이십팔 보병사단 돌풍여단이 각종 무기를 함께 사격하는 제병협동 사격 훈련을 진행했습니다. 안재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붉은 조명탄 한 발이 흐린 하늘을 밝게 비추며 떨어집니다. 장병들의 힘찬 구령이 떨어지자 사 점 이 인치 박격포와 무반동포를 비롯한 각종 공용화기가 불을 내뿜습니다.
아, 소대장 구령에 맞춰 둘, 삼, 발사!
뒤이어 정보 수집과 적 제압을 위해 케이 투 소총을 단 드론이 하늘로 떠오르고 육군항공의 에이치 육십사 아파치 헬기가 날아와 강력한 삼십 밀리미터 체인건을 쏟아부으며 표적지의 땅을 갈아엎어버립니다. 육군 이십팔 보병사단 돌풍여단이 지난 십구일부터 이십일까지 이틀간 제병협동 통합사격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훈련은 제병협동 수행 능력을 강화하고 각 부대와 화기별 통합사격 능력을 향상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를 위해 부대는 보유한 공용화기 사격뿐만 아니라 사단 전차대대의 전차와 육군항공의 공격 헬기를 함께 운용했습니다. 한편 실전성을 강화하고 안전성을 확보하기 위해 자체 선행훈련뿐만 아니라 전 장병이 방탄복을 착용했습니다. 부대는 앞으로도 전투임무 수행과 연계한 다양한 훈련으로 대적관을 확립할 방침입니다. 국방뉴스 안재현입니다.